발음에서 많은 문제를 일으키는 자음인 시옷, 지읒, 디귿, 리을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이제 모음도 알아야겠죠. 단모음의 소리의 위치와 입의 크기와 모양에 대해 이해해 보겠습니다. 그림을 보시면 이, 우, 아 세 가지의 단모음을 대표적으로 생각하면 이해가 쉽습니다. 자, 그럼 우리 잘 느껴봅시다. 이, 이, 이는 코의 바로 밑쪽에서 소리가 모여서 나는 느낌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으, 으, 으는 이보다 소리가 입천장 위쪽으로 조금 더 이동한 걸 알 수 있죠. 잘 모르시겠나요? 그럼 이, 으 이렇게 하면서 소리를 잘 느껴보면 소리가 이동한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다음은 우입니다. 우, 우, 우. 우는 소리가 가장 뒤쪽에서 울리면서 나는데 많은 사람들이 오의 입모양에서 우 발음을 하곤 합니다. 오는 우보다 조금 앞쪽인데 우는 입술을 까는 것이고 오는 입술을 오므리면서 납니다. 오, 오, 오.
오, 오, 오.
우, 우, 우.
우, 우, 우.
어는 그냥 입을 편하게 벌리고 어 하면 됩니다. 아는 으와의 차이를 알아야 합니다. 으, 아 이렇게 해보면 으 위쪽에서 아, 아를 하면 성대 쪽으로 소리가 떨어지는 느낌이 듭니다. 해볼까요? 으, 아, 으, 아. 에와 에가 있는데 몰라도 됩니다. 사실 단모음은 신경 안 써도 크게 문제 없습니다. 이거 하나만 해봅시다. 거울을 보고 턱 밑에 자기 손을 대어보는 겁니다.
여름은 덥고 습한 날씨로 인해 음식물이 상하기 쉽고 전염성 질환이 발생하기 쉬운 계절입니다.
여러분, 턱이 손에 닿나요? 딱 1cm만 더 움직여 봅시다. 생각보다 1cm만으로도 어색한 느낌이 들 겁니다. 1cm도 잘 움직이려 하지 않죠. 단모음은 입을 많이 벌리는 습관만 들여도 충분합니다. 여러분, 훈련합시다.